시우야, 오늘 할머니 생일에 온 소감은 어떻습니까? 할머니 생일 때문에 온 건 알고 계십니까?
몰라요.
몰라요?
이거 스펀키 노래!
노래 틀고 있잖아 지금.
누구 노래야? 솔직히 누구 노래야?
브루노 마스.
스펀키! 스펀키 노래로 등장해.
그게 뭐야? 스펑키 노래가 뭐야?
스펀키는 게임인데 그 노래가 노래를 만들 수 있어.
응. 응. 아, 그래?
응.
음.
그게 스펀키인데 저 노래는 스펀키 한 명이 죽어가지고 슬픈 노래야.
음. 음. 아, 슬픈 노래야 이거?
응.
어.
유튜브에서 많이 봤지.
나중에 한번 들려줘. <laughs>
몰라. 일요일 날은 뭐해?
몰라? <laughs> 이거 뭐야?
일요일 날 엄마한테 물어보고 소원권을 쓸까?
<laughs> 주중에 왜 안 써? 주중에 3초 안 필요해?
어.
어, 이런 맙소사. 근데 주중에?
삼촌 친구들이 누군데?
삼촌 친구들 많지?
안산 아니야? 그니까. 슈도 잠바 안 챙겨? 어떻게 써있어?
잠깐 볼까? 다운아, 너 옛날에 너 생일 때 삼촌이 케이크 만들어서 갖고 간 거 그거 기억나? 기억나? 맞나?
나.
뭐해 갔어 삼촌이?
강아지?
강아지라니 피카츄에 갔잖아.
아, 맞아!
다운이가 피카츄 몰랐지?
근데 그거 치즈케이크였어. 맛없어.
너 나중에 이거 영상 박제해놨거든? 너 한 10대 돼가지고 난 치즈케이크 좋아 이러면 너 혼난다. 너 분명히 너 나이 들잖아?
나는
너 치즈케이크 엄청 좋아할걸?
정말 치즈 싫어.
치즈는 아닌데 아마 다운이가 좋아하는 맛은 아닐 것 같아 느낌이.
야, 근데 여기
인생은 70부터. 어떻게 생각해? 인생은 70부터야 다운아. 너 60년 남았어.
들어가자.
여기서 공연을 보여주는 거야? 춤춰봐봐.
아니라고 내려와.
숙성 고기 전문점이래. 더블 임팩트 맛집.
가자.
Let's go.
문 열어봐.
블루. 너가 열어주세요.
문 열어줘요.
열어주세요.
열어주세요.
공주세요?
열어주세요.
열어드려야 되나요?
아, 열어줘.
조카님, 제가 열어드려야 되나요?
열어.
여기입니다.
난 삼촌
자리를 잡고 앉아주세요.
옆에 앉을.
알았어. 내가 그러면 저 구석으로.
육수가 더 있어서 하나.
다 있어요. 앉으세요. 바보야.
또 시키세요. 1인분, 2인분 시키면 되잖아.
다운이 표정 뭐야?
상점 조그만 거. 자, 보세요.
이거 에어 켜놔서 여기 바람 불면서 점점 다 빨개질 거예요.
미나리 올라가요, 여기. 어디에? 그게 아니라 삼겹살이 여기가 너무 맛있대요. 미나리 올라가서. 야, 니네 뛰어다니지 마.
가생이로 하세요.
이거 어디?
가생이로요. 갖다 버려.
야, 먹어, 먹어, 먹어.
있는데요?
불 다 오르네. 아, 너 들어가. 아, 이거 꺼주시는구나.
잠깐 놀때 있어.
어? 아, 좋아요.
놀때 여기 있어.
아니야, 거기 아니야. 내비둬.
그치.
수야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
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
아!
아니야, 할머니.
우와.
와.
슈 뭐야? <laughs>
무슨 맘일지?
뽀뽀하려고 오는 거야?
어. 가서 자르세요.
아!
거기서 잘라.
뽀뽀하려고 온 거야?
여기서 잘라.
뽀뽀?
여기서 먹지 않잖아.
아니요.
못 잘라. 어. 시우가 해 이제.
<laughs>
됐어, 빨리 와, 시우해. 반 잘라 그냥. 그냥 반 잘라 엄마.
시우 좋아하는 거 봐.
할머니한테 가.
할머니한테 가.
다 먹은 거예요? 됐다. 너 시우도 해봐 그럼. 해봐. 야, 그렇게 하지 말고 잘라보내잖아.
시우 대봐. 시우 잘 자를 수 있어?
잘라봐.
그래, 거기만 잘라주세요.
아, 잘했어요.
잘했어요. 오,
어!
너무 아깝지 않나?
됐어.
힘주는 거 봐. <laughs> 그건 뭐냐?
준 게 뭔지.
다 보세요.
궁금해. 나 궁금해.
시우야.
아니야, 시우 뭘 몰라.
아, 씹으면 안 돼. 자,
왜? 여기 뭐 들었는데?
엄마 봐야지.
다 너가 준비한 거 아니야?
내가 준비한
뭐 네가
다운이가
거야.
준비한
내가
준비한 거야.
거지? 너랑 나랑은 하나지.
준비한 거야.
맞아.
어머나.
엄마랑 같이 준비.
뭐야? 어머나 예쁘다. 편지인가요?
뭐야? 어머머, 어머머.
<laughs> 어머머, 어머머, 어머머머. 아야, 아야, 아야. 와, 더 많이 뽑았다.
이거 다 내가 가질래.
<laughs>
어.
내 거야.
돈을 잘 만든다 이렇게 해서.
너 거 아니야. 돈 만든 거 아닌데? <laughs> 진짜 진짜.
나, 니거 아니야. 돈 안, 니거 아니야.
초록색이 좋아? 파란색이 좋아?
널 탈면은 초록색이 좋아.
놀타면 초록 색깔 좋아하는데.
아, 맞긴 맞아.
막어, 막어.
다운아, 너 되게 못나 보인다 지금. 예쁜데 못나 보인다. 카메라 빨이 안 받네.
바보 멍충이.
자기소개?
아니야. 자기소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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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
예쁘?
예쁘다.
예쁘다? 고마워.
다운이 소개.
<laughs> 애들 재밌게 놀다 와.
안녕하세요.
집에 다음에 봐.
삼촌은?
삼촌은 저기 가야 돼. <laughs> 가. 재밌게 놀아.